2월 22일 토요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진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저희가 이 시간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님께서 저희 마음을 밝히셔서 말씀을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는 삶이 되도록 하시고 저희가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22편 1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하나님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아멘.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항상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때로는 깊은 절망 속에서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기도를 하지만 응답이 없는 것 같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으신 것은 아닌지 고민하게 됩니다. 이러한 순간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우리의 믿음은 이와 같은 고난 속에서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어떻게 하나님을 붙들어야 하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다윗의 부르짖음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신 것 같고 아무런 응답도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다윗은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조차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참된 신앙의 모습입니다. 이 시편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부르짖음으로도 유명하게 알려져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모든 성도들에게 위로를 주는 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자는 여전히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문제를 제기하지만 그 속에서 도움을 구하는 부르짖음을 계속 이어갑니다. 2절에서 다윗은 낮과 밤으로 부르짖지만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말합니다. 과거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구원받았던 것과 대비하여 하나님의 침묵은 더욱 혼란스럽게 느껴집니다. 3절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찬양 중에 거하시는 거룩한 분이라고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조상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출애굽 사건과 같은 역사적 경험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신뢰할 이유를 발견하였으며 다윗은 그러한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고민하게 됩니다. 과거 조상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면 왜 지금은 침묵하고 계시는가? 이것이 다윗의 고통스러운 질문이며 우리 또한 신앙의 여정에서 경험할 수 있는 고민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해서 그분이 우리를 버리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며 그분의 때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다윗은 자신이 벌레처럼 여겨지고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며 멸시를 받고 있다고 탄식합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그의 대적자들에게 그를 욕할 빌미를 제공하였으며 사람들은 다윗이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하면서도 구원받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조롱하였습니다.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것이라. 이러한 조롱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받았던 조롱과도 이어집니다. 다윗은 자신을 벌레라고 표현하며 극도의 무력함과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벌레는 썩게 하고 쉽게 짓밟히는 존재이며 광야의 만나나 시체와 연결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연약함과 일시적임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셨다고 말하는 시편 8편의 모습과는 반대되는 모습으로 지금 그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조롱받고 경멸당하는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가장 낮은 상태에 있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기도할 뿐만 아니라 과거 조상들이 하나님을 신뢰했던 사실을 상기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경우 하나님을 신뢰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결과가 없다는 점에서 혼란스러워합니다. 오히려 응답 없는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신의 모습은 원수들의 조롱거리가 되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자신이 태어난서부터 시작되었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태어나는 순간부터 돌아보셨으며 그날부터 하나님은 바로 그의 하나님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신뢰해왔고 신뢰와 구원은 분리될 수 없다고 믿었지만 지금까지의 고통 속에서 구원을 경험하지 못한 현실이 그의 신앙을 흔들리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다윗은 절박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지금 그는 극한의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만이 유일한 도우심임을 깨닫고 간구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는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전까지 하나님이 침묵하셨고 인간의 도움도 받을 수 없었기에 다윗은 더욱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지금까지 자신을 떠나지 않으셨음을 기억하며 다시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이는 모든 신앙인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와 같습니다. 우리가 절망 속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으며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떠나지 않으십니다. 오늘 시편 21편의 1절에서 11절 말씀은 절망의 외침으로 시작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다윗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부르짖었고 신뢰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고난을 겪을 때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도 신실하셨고 지금도 신실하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당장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조롱과 시험을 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합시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이 고백이 우리의 삶 속에서 더욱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그분의 신실하심을 끝까지 붙드는 믿음의 삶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응답이 없는 것 같을지라도 저희가 하나님을 붙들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다윗과 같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